뭐야? 와, 씨. 어이, 낚시대 쭉 끌고 가버리네. 야, 낚싯대 뭐 하고 있는다고 담가놨는데 낚싯대를 쭉 끌고 가버리네. 보자. 큰 놈이 한 마리 있지 않을까? 잡어가 상당히 많은데요. 복어가 많아가지고 자리돔도 벌써 피냐? 자, 금오도입니다. 오늘도 금오도로 왔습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날씨가 상당히 좋은데 잡어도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지금 시간 한번 볼까요? 6시 40분. 한 3, 40분을 낚시를 했는데 복어에 뭐 계속 미끼가 따이고 있습니다. 지금 시기적으로 복어가 많은 시기이기는 한데, 야, 엄청나게 많네요. 자리돔, 복어, 고등어 새끼들 상당히 많습니다 지금. 자, 그래도 한번 입질이 들어오면 엄청난 놈들이 들어올 것 같은데, 이제 산란을 시작하기 위해서 이제 감성돔들이 내만으로 쭉쭉 이동을 하고 있기 때문에 잘만 공략한다면 또 진한 손맛을 볼 수 있습니다. 아무래도 수온이 이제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입질이 온다면 아주 대물이 오지 않을까 생각이 되는데, 자, 4월 말까지 낚시가 끝나고 나면 5월 달부터 금어기가 시작되죠. 금어기가 시작되기 전까지만 해도 감성돔은 사계절 낚는 어종이었거든요. 일찍 접는 경우도 있지만 4월달이 가장 낚시하기 좋은 계절입니다. 날씨도 따뜻하지만 대물 손맛을 한번 볼 수 있는 시기가 딱 4월달이거든요. 복어가 미끼를 가만히 안 내비두네요. 바람 한 점 없네요 오늘. 물때는 7물입니까? 오늘 8물입니까? 앞쪽에 지금 던지면 막 복어들이 많아가지고 앞쪽에 그래도 복어를 어느 정도 모아놓고 뒤쪽을 공략하고 있는데도 복어가 따라 나가가지고 미끼를 안 내비두네요. 복어는 빠지거든요. 빠지긴 빠지는데 저 멀리서도 막 옥수수를 복어가 물고 들어오는데. 복어 많다, 복어 많네. 감당이 안 되네 이거. 복어에 감당이 안 돼. 잡어만 있으면 괜찮은데, 와, 복어까지 달라드니까 이거 정신 못 차리겠네. 딱 모래밭인데 목줄을 완전히 눕혀버려야 되겠습니다. 보자. 네가 이기나 내가 이기나 안 보자. 조류는 물때가 좋아가지고 잘 움직이는데 팡팡팡팡 밀어버리니까 잡어들이 빠질 건데요. 복어가 저 멀리에서 지금 들어오질 않네요. 밥을 팍팍 싸야 되겠네. 고기가 들어올 시간이 됐는데, 야, 뭐냐? 아, 숭어가 들어왔네. 숭어가 들어온 거 보니 고기가 들어올 것 같은데, 고기 무조건 나오는 저런데 이거. 야, 옥수수가 살아오네 이제. 자, 뭐요?
와, 씨. 뭐야? 와, 씨. 어이, 낚시대 쭉 끌고 가버리네. 야, 낚싯대 뭐 하고 있는다고 담가놨는데 낚싯대를 쭉 끌고 가버리. 한 마리 왔네요. 제스로 한 마리 왔습니다. 왔어요. 어디로 도망가냐? 아이고, 팔이야. 팔에 힘이 없어가지고. 그래, 그래, 그래. 괜찮은데 씨알이? 오, 좋았네요. 박으면 안 된다. 어디로 가냐, 어디로? 한참을 끌고 왔네. 야야야야야야야야. 아, 한 5자가 되겠나? 5자가 좀 안 되네. 씨알 좋은 감성돔이 왔습니다. 아, 한 4자가 넘어가겠는데? 한 45나 되겠다. 한 45 정도 되겠는데요. 오케이. 한 마리 45cm 감성돔. 재수로 한 마리를 잡아버렸네요. 카메라 옮긴다고 낚싯대를 담가놨더만 그냥 한 마리를 그대로 끌고 가버렸습니다. 감성돔은 물어주는 고기지 잡는 고기가 아닙니다. 딱 맞춰가지고 그냥 막 던져놓으면 무네요, 물을. 한 번 더. 뭐냐, 복어냐? 복어가 아니기를 바래. 오케이. 복어가 아니기를 바래요. 아, 별로 안 크네. 안 커. 씨알이. 씨알이 별로 안 크네요. 한 30 중후반 되겠는데. 오, 힘쓰는 거 벗어이.
멀리서 오니까 재밌습니다. 멀리서 오니까 재밌어. 오케이. 어디로 째냐 이놈들아. 고개 점점 밖으로 째는데. 야, 일로와. 오, 이것도 한 4자는 되겠는데. 오케이. 한 4자 정도 되겠네. 오, 야야야야. 아이고, 손목 나가겠다. 괜찮은 놈이 한 놈 왔네요. 아, 큰 놈이 와야 되는데. 야, 4자가 조금 안 될 것 같은데 이거는. 좋습니다. 4자에 가까운 놈이 한 마리 더 왔습니다. 좋네요. 재밌네요, 확실히. 날도 딱 낚시하기가 좋고 춥도 안 하고 덥도 안 하고 조류도 적당히 가지고 좋습니다. 복어가 딱 빠진 것 같습니다. 그렇게 많던 복어가 입질이 딱 잦아지면 이렇게 감성돔이 물어줍니다. 미끼는 옥수수로 계속 하고 있는데 몇 마리나 나올란 거 오늘 두 마리로 끝나서는 안 되거든요. 한 마리는 제수로 잡았고 한 마리는 제대로 제가 잡았습니다. 제대로. 아, 물이 반대로 가네요. 야, 날물 되니까 물이 아예 안 가버리네. 말뚝이 돼버렸네요. 채비를 살살 끌어와야 될 것 같습니다. 끌어당겨 오면서 입질을 봐야 될 것 같은데.
형님, 얼른 한 마리 하라고 전화했네.
<laughs> 두 마리 해놨다. 재수로 다 잡았어요. 손이 간질간질하면 죽겠지.
밥 먹으러 가려고. 아, 한번 때려줘.
<laughs> 라이브 한번 때려줄까?
아, 한번 때려줘.
<laughs>
<laughs> 알았네, 형님. 고생하시죠.
물이 안 가면 최대한 멀리 던져놓고 밑밥을 앞에다 딱 뿌려놓고 또 살살 끌어당기면 됩니다. 이렇게. 와, 뭐냐. 와, 씨.
감시 맞나? 뭐다냐? 아이, 수상하노. 오, 감생이 맞네. 야, 물이 안 가니까 막. 오우, 힘쓰는 거 봐라. 힘을 좀 쓰는데요. 오, 야야야야야야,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아, 씨알 괜찮네. 박으면 안 돼. 살살 끌어와야 입질을 하네요. 이야, 좋다, 씨알. 고기가 근데 옆골탱이 걸렸냐? 오오오, 힘쓰는데. 야, 고기가 있긴 있는데 저렴한 가죽 물은 한 4자급 되겠는데요. 이야, 야야야야야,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좋습니다. 한 마리 더 추가. 원재가 또 전화를 하고 난 게 고기가 딱 물리네. 아, 한 마리 더. 고기가 많긴 많은데, 고기가 많긴 많아요. 물이 안 가지만 밑밥을 앞에다 딱 뿌려놓고 채비를 살랑살랑 끌어 들어오다 보니까 또 입질을 해줍니다.